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아범입니다. 예, 저는 지금 주짓수 수련을 마치고 집으로 복귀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와, 오늘 제가 지금 아직 긴 팔을 입고 있는데요. 날씨는 완전 지금 한여름 날씨입니다. 지금 좀 더위 먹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제가 온천천까지 한 2, 3분 정도 자전거를 천천히 타고 내려왔거든요. 와, 느낌에 딱 섰는데 와, 더위 먹을 것 같습니다. 이제 좀 달리니까 이 바람의 영향으로 조금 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칫 더운 날씨에 더위 한번 먹으면 며칠을 고생하기 때문에 정말 오늘 천천히 샤방샤방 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저께 주짓수 수련을 부득이하게 하루 쉬어서 그런지 하루 쉬었는데도 불구하고 진도를 좀 쫓아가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격 탓이기도 한데요. 뭔가 이제 마음을 먹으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는 사실 못하지만 나이 때문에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수업 참여, 그 다음에 결석 이런 건 하지 않으려고 최대한 노력을 하는 편인데 어제 하루 빠진 게 내심 마음이 좀 찝찝하네요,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주짓수를 어떤 마음가짐으로 지금 수련하고 있냐면 새로운 분야에 대한 도전이지만 또 유도하고도 분명히 상관관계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현재 유도 지도하는데도 엄청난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대학원이 여러분 일반 대학원은 평균 4학기고 그 다음에 교육대학원은 5학기지 않습니까? 박사과정까지 하면은 더 길죠. 그래서 저는 이왕 시작한 주짓수 한 2년 반, 한 3년 정도는 대학원 한번 갔다 생각하고 꾸준히 한번 배워보려고 마음을 먹었거든요. 나름 잘 실천하고 있는데 쉽지만은 않습니다. 예. 예. 저는 주짓수를 대학원을 한번 갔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수련을 하기로 마음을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참 의미가 있는 게 생각해 보면 대학원도 대학교와 같은 시스템이라서 3개월 정도 수업하고 1년에 3개월은 방학이지 않습니까? 그럼 실질적으로 1년 12달 중에 배우는 기간은 한 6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는 점. 대신에 주짓수는 주말을 빼고는 제가 마음만 먹으면 주 5회 매일 꾸준하게 올 수 있는 점.
그 다음에 대학원의 등록금을 비교해보고 주짓수 수련의 한 달 회비를 뭐 1년, 2년, 3년으로 정산을 본다고 했을 때도 훨씬 저렴한 가격에 그 실질적인 걸 배울 수 있다. 물론 이 대학원은 석사 내지는 박사라고 하는 내 삶에 있어서 엄청난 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 국가에서 인정하는 자격이 부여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뭐 주짓수 같은 경우 제가 2년을 배우든 3년을 배우든 그 벨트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 말고는 딱히 뭐 나라에서 그 인정해 주는 건 없는 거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뭔가 왜 실질적으로 내용이 중요하다고 봤을 때 저는 그 주짓수를 이렇게 꾸준하게 와서 배우는 이 행동 실천 자체가 그 지금 현재 우아범의 삶에는 정말 대학원을 다닌 것보다 더욱더 좋은 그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지금 1년 좀 넘게 그것을 제가 실천하고 있거든요. 실천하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어떤 제가 생각하는 본인의 만족도만으로 따져도 벌써 그 넘어섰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서. 뭐 건강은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저도 생각보다 몸이 좀 커서 몸치래 가지고 주짓수 기술에 대한 이해력과 습득력이 많이 부족한 편인데, 그래도 계속 1년 이상 하니까 뭐 한두 가지 기술을 제가 그냥 뭐 시도하려고 했을 때 조금 되는 부분도 있고 많이 부족하지만 아직 뭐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씩 그 알아가고 배워가고 하는 이 재미가 정말 솔솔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그 지금 현재 주짓수를 배운 것을 우리 그 우아유도관 관원들한테 100% 제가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단 제가 사용해서 성공 빈도가 높은, 정말 유도에 사용해도 전혀 손색이 없는 그런 확실하다고 판단되는 기술 한두 가지 정도만 관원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시간은 가끔 갖기는 하는데요. 이거를 뭐 주짓수를 제가 이렇게 하는 거다 저렇게 하는 거다라고 해서 지도자의 자격이 아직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제 이게 시간이 지났을 때 지금 한두 개 가르쳐주는 기술들이 좀 더 많아지고 다양해진다 그러면 그 우아범의 어떤 주짓수를 통한 유도 굳히기 내공이 엄청 강해지는 게 아닐까라는 기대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그 아침에 제가 오늘 그 27일 수요일인데 그 학교 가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고 이제 기분이 좋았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어제 오후에 제가 확인한 건데요. 그 또 반가운 소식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여러분도 아시지만 이번 코로나 코로나19 여파로 인해 현재 부산뿐만이 아니, 제가 우아범이 거주하는 부산뿐만이 아니라 하물며 올림픽까지 지금 연기된 마당에 우리나라에서 개최하는 모든 유도 대회가 올해 2020년에 한 번도 개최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6월 23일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자전거 라이딩 중이라 정확하게 파악은 안 되는, 하여튼 6월 23일경에 김천, 경상북도 김천에서 올해 첫 전국대회라고 할 수 있는 YMCA 유도 대회가 개최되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엄청 반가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3일간인가 개최하는데 평일날 3일이라서 우아범은 이제 체육관 운영 때문에 한번 가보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사실 이제 주말을 끼고 하는 대회가 있다면 웬만해서는 한번 제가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가지고 잘하는 선수들 영상도 좀 찍고, 그리고 그 자료 가지고 또 여러분들하고 소통도 좀 하고, 나중에 이제 저의 우아범의 인지도가 지금보다도 또 많은 사람들이 인정해주고 알아주는 날이 온다면 뭐 시합장에서 저 혼자 나름 라이브 방송도 한번 해보고 뭐 이런 거죠. 뭐 시합하는 거 실시간 찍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면서 우아범이 생각하는 어떤 방식대로 해설을 해드리는 거죠. 그것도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앞으로 이제 YMCA 대회를 시작으로 많은 유도 대회가 시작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여러분 지금 현재 전국 규모 대회만 해도 초중고 대 일반 다 합치면 코로나만 아니었다면 생각보다 상당히 많은 대회가 있거든요. 그래서 대회만 쫓아다니다 보면 1년이 다 지나갈 정도로 한 10여 개가 넘는 전국 대회가 있는데, 올해는 지금껏 그걸 하지 못했다가 이제 시작하기 때문에 너무너무 반갑게 생각하고요. 아울러 이제 우아범이 거주하는 부산에도 지금 6월 말로 예정되어 있는 대회가 하나가 있는데 그 개최 여부는 아직 결정나지 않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대한유도의 이런 적극적인 움직임을 시도지부 유도인 부산시 유도에서 이제 캐치가 된다면 굳이 뭐 안 할 이유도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저하고 같이 매일 땀 흘리고 운동하는 우리 우아유도관 간원들과 그 다음에 제가 유도를 가르쳐 주는 건 아니지만, 지도하는 건 아니지만 매일 토요일 날 모여서 함께 땀 흘리는 우리 유도 1번지 회원님들이 또 부산에서 재미나게 대회에 출전할 수 있는 그런 일이 발생되면 아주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그런 날이 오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기도해 봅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된다면 아마 우아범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좀 볼거리나 이런 것들이 많이 또 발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지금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요, 유도 인맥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유도 인맥이 제가 용인대학교를 나왔지만 지금 졸업한 지 20년이 넘었거든요. 그러면 그 20년 동안 제가 이제 특정 엘리트 팀의 지도자를 맡고 있었다면 시합장에 가서 우리 선후배 동문들을 끊임없이 만나가지고 그 인맥을 잘 유지했을 텐데, 제가 사실은 지금은 부산에서 유도장을 운영하지만 그 전에 일선 학교, 부산에 있는 작은 학교에서 체육교사를 14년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그 학교가 일반적인 학교가 아니라 학력을 인정해주는 그런 열악한 환경의 학교라서 14년 제가 그 체육교사 생활 동안 그 학교의 인력이 딸려가지고 제가 여타 유도 행사에 참여하질 못했습니다. 예. 뭐 월급쟁이 입장에서 그 관리자가 하지 말라면 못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일에 그때 제가 전국대 심판도 다니고 또 뭐 우리 선수, 우리 그 생활체육 선수들인데도 또 실력이 좋아가지고 엘리트 대회에 막 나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학생들도 제가 데리고 가고 싶어도 이제 학교 수업 자체가 이제 몸 빠지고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근 한 15년 정도 동안은 거의 활동을 못 했습니다. 못 해가지고 그다지 지금 이제 뭐 유도, 많은 유도 인맥들이 사실은 없거든요. 없는데 그래도 제가 부산이라고 하는 이 변방에서 열심히 유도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유튜버를 하고 있으니까 또 이런 이 유튜버를 계기로 또 조금 제가 알려지면 또 여러분들하고 재미난 또 이야기거리들이 많이 생겨나지 않겠나 싶습니다. 당장 기대되는 거 뭐 어디에서 하는 국가대표 선발전만 제가 한번 갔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해보면 그 카메라 들고 이름 석자 되면 다들 깜짝깜짝 놀랄 만한 선수들하고 뭐 짧은 인터뷰도 한번 시도해보고, 그 다음에 또 뭐 왕년의 유도 스타 이런 메달리스트들하고 또 간단한 또 인터뷰도 제가 한번 해보고 재밌게 그런 거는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일을 하다 보면 좀 더 재미난 어떤 일들이 많이 발생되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 여러분. 앞으로 저는 그런 방향으로 이 우아범 채널을 운영하고자 하는 생각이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이번에 매달 며칠 날 국가대표 선발전 어느 지역에서 하는데 우아범이 평일은 체육관 운영으로 참여가 어렵고 주말을 끼고는 뭐 1박 2일, 2박 3일 올라갑니다, 여러분. 우리 거기 와서 저기 참가하시는 분들 같이 그 하이파이브 한 번씩 하시고 또 인증샷 한번 같이 한번 남깁시다 해서 또 우리끼리의 또 이벤트 진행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앞으로 많이 그런 부분에서는 기대해 주시고, 제가 엄청 멋지거나 화려한 거는 선사해드리지 못해도 대신에 소소하게 절대 여러분들 실망시키는 일 없이 꾸준하게 지긋하게 꿋꿋하게 한번 진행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여러분.
예, 여러분, 오늘 이제 저는 주짓수 마치고 가는 길 집에 거의 다 도착해 가고요. 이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전에 주짓수 운동하는데 그 저한테 카톡이 왔거든요. 왔는데 내용이 뭐냐면 제가 생각하는 그 제 제자들 중에 대표 출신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세계대회도 갔다 온 제자도 있고, 그런 훌륭한 제자들이 많이 있지만 또 그 선수는 아니지만 저한테 유도를 다년간 배워가지고 지금까지 유도를 사랑해주고 있는 그 아마추어 출신 또 강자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 한 명인 실력도 뛰어나고 인성도 바르고 한, 부산에서는 이 선수 이야기하면 유도인들 거의 다 압니다. 차지국이라는 선수거든요. 지금은 이제 사회인이 되어서 어젓하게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친구가 오늘 한번 그 저희 우아유도관 수련 시간에 참여한다고 연락이 왔네요. 그래서 평상시에 바쁜 일 때문에 도복을 자주 입지는 못했겠지만 그래도 원체 건강한 친구라 오래간만에 이제 땀 흘리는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혹시 기회가 되면 우리 우아유도관 관원들하고 이 차지국 선수하고 스파링하는 장면 제가 카메라로 좀 담아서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할 수 있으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친구는 부산에서는 이제 어떤 존재냐면요, 이거는 재미난 건데요. 이 친구 때문에 부산시 유도의 규정을 바꿨어요. 내용이 뭐냐면 그 고등학교 시절에 그 제가 근무했던 골프고등학교에서 저한테 유도를 배웠거든요. 힘도 좋고 근성도 좋고 그 아주 유도를 잘해서 그 일반 생활 체육인들이 나가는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그 저기 전라북도 고창대회, 그 다음에 매년 1월 달에 하는 동해 대회에 나가서 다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 제 학생 시절에 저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더 이상 고등학생 그 생활체육인으로서는 도전할 대회가 없으니 자기가 그 졸업하기 전에 <clears throat> 일반 선수들하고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기회를 달라. 이래서 선수 등록을 대한체육회에 이제 해달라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게 좀 조심스러운 게, 그 아무리 생활체육인이 열심히 한다고 해도 매일 그 아주 오랜 시간 유도한 선수들한테는 이길 수가 없거든요, 사실. 근데 또 스승 입장에서 이 학생들의 꿈을 짓밟을 수는 없잖아요. 또 도전하고 싶다는데. 근데 맹점이 뭐냐면 선수 등록을 해버리면 그 나머지 이제 생활체육대회는 뛰지를 못해요. 나가면 금메달인데. 그래서 그 고민 끝에 선수 등록을 해서 전국체전 선발전 부산대회에도 참여하고요. 그 다음에 제 기억으로는 추계연맹전 전국대회도 한번 참가를 했거든요. 근데 뭐 결과는 뭐 열심히 싸웠지만 안타깝게 메달 못 따고 예선전에 다 떨어졌습니다. 제 기억으로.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사회에 진출했을 때 부산시 유도의 규정이 어떤 규정이 있냐면, 그 선수 출신들은 사회인이 20살 넘는 성인이 되고 나서 일반 생활인 체육인들이 뛰는 대회에 참가를 못하는 규정이 있어요. 왜냐하면은 소시적이지만 좀 선수의 밥을 먹은 사람들은 일반인들하고 싸우면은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어떤 그 또 예외 규정이 있냐면, 단 유도부가 있는 학교에서 선수 등록을 한 선수들에 한한다라는 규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차지국 선수는 그 제가 근무했던 골프고등학교는 정식 유도부가 없었거든요. 말 그대로 이제 뭐 체육관 정도의 수준으로 운동을 했던 그런 팀이죠. 그래서 이제 졸업하고도 다년간 일반부 그 생활체육에 해당되는 대회에 나가서 많은 메달을 땄습니다. 근데 이제 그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너무 이제 한 사람이 독식을 하다 보니까 그거조차도 최근에 규정을 바꿔가지고 그 유도부가 있든 없든 상관없이 그냥 선수 등록했으면 아무도 못 나와 이래가지고 지금 안타깝게도 이 선수는 지금 몇 년째 대회를 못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다고 유도를 또 엄청 잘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노력파인데. 그래가지고 그 일 때문에 지금 한 1, 2년간 이제 도복을 일부러 안 입었던 걸로 압니다. 왜냐면은 그래도 뭐 좀 도복 입고 나갈 대회라도 있고 도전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면 목표를 가지고 할 건데 이제 뭐 대회도 못 나가고 이러니까 그래서 더 유도를 좀 멀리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마침 이제 오늘 저희 우아유도관에 온다 하니 저하고 같이 기념 촬영도 하고 또 오래간만에 실력이 살아있는지 또 많이 녹슬었는지 제가 할 수는 없고 그 우아유도관 관원들하고 한번 붙어보는 그런 재미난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러면 오늘 여기서 그 라이딩 이바구 그 오는 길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또 오후 일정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